은퇴 후 새로운 인생 이막을 맞이한 주인공을 만나러 온 알짜맨. 이곳은 대체 어딘가요?
아니, 여기 아주 특별한 커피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특별한 커피의 정체를 찾아 도착한 곳은 바로 주방. 마침 바쁘게 커피를 내리고 있는 바리스타들. 그런데 모두 연세가 지긋하신 어르신들로 가득한데요.
여기는 우리 실버, 우리 누님 형님들이 만드시는 그런 커피숍이에요.
이곳은 서울 노원구에 위치한 실버카페. 평균 나이 70세의 실버 바리스타들이 내려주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늦은 나이에 막 뭔가에 도전한다는 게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또 이렇게 도전하게 되셨어요?
그 집에 있으면 다리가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이러고 계속 들어 누웠어야 되고 이러는데 내가 나와서 일을 하기 때문에 첫째는 건강도 지키고 자녀들이 아, 우리 어머니는 바리스타야 그냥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자부심도 가지게 되고 아주 커피를 마시면서 맛이 있다 이렇게 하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네.
자부심엔 이유가 있는 법. 능숙한 손놀림은 물론 주문과 동시에 그 어렵다는 라떼아트까지 척척 해내시는 걸 보니 프로 바리스타가 따로 없네요. 그렇다면 카페를 찾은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여기 오면요, 커피 맛도 좋고요.
제2의 인생을 사시는 어르신들 보면 저도 덩달아 활기를 느껴요.
나중에 저런 일을 해도 좋을 것 같다, 하고 싶다, 뭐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보기 좋아요.
커피와 함께 새로운 인생 이막을 시작한 황혼의 바리스타들, 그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